본론은 레포트의 핵심이야. 그냥 내용을 나열하면 절대 안 되고 분석 기준, 나만의 관점, 분석 과정과 결과를 딱 제시해야 해. 이게 내 글의 뼈대거든. 분석 기준은 이론이나 연구 방법을 핵심 키워드 중심으로 설명해줘야 해. 그래야 내가 이 기준으로 주장을 해석한다는 걸 보여줄 수 있어. 핵심 키워드는 기준이자 주장의 근거가 되거든. 그 다음은 나만의 관점. 이건 주장의 독창성과 가치를 드러내는 핵심이야. 남들이랑 똑같으면 결국 의미 없는 주장이 되어버려. 자료를 어떻게 연결했는지, 왜 그게 새로운 의미를 가지는지 꼼꼼히 말해줘. 이제 분석 기준과 나만의 관점을 합쳐서 분석해줘. 반드시 제시한 분석 기준과 관점에 근거해야 해. 아니면 전혀 다른 이야기처럼 보이거든. 마지막으로 본론 챕터 수는 많아도 상관없어. 다만 핵심 키워드만 중심으로 짧게 설명하는 데 집중해봐. 글을 쓰다 보면 불필요한 말이 많아지거든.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줘.